지금부터 저는 홍수 때문에 침몰했던 도시에서 살아남아 볼 겁니다. 하드코어로 100일 동안 말이죠. 이곳은 단순히 홍수의 피해를 입은 곳이 아닙니다. 홍수와 함께 휩쓸려온 익사체라는 녀석들이 존재하는 곳이죠. 이 녀석들은 익사한 시체를 숙주로 삼아 앞으로도 저를 계속해서 위협해올 겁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위협이 저를 끊임없이 덮쳐올 예정이죠. 과연 저는 이 모든 위협을 피해 익사체로 가득한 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를 찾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침수된 도시에서의 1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배에서 시작을 했고 시작부터 정말 끔찍한 광경을 볼 수 있었죠. 그건 바로 저를 제외한 모두가 익사체가 되어 죽어있는 광경이었습니다. 지모와 셔니, 멋댕이 모두가 얼굴도 알아볼 수 없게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모두의 시체를 보며 저는 이번 생존을 혼자 해야 한다고 다시금 깨닫게 됐어요. 일단 저는 배 안에 있는 아이템을 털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상자 안에는 정말 아무런 아이템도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나무조차도.
와, 반블록이야 이거? 와, 레전드. 잠깐만, 진짜야? 아니 이거 진짜예요?
그렇게 구할 수 있었던 아이템은 배 바로 앞 캠프에 있던 밀집 3개와 침대가 전부였어요. 일단 이번 생존의 목표는 이 맵 어딘가에 숨겨진 유일하게 안전한 지역을 찾는 거예요. 안전한 지역을 찾기만 하면 좋겠지만 곧 저의 생존을 위협하는 세 번의 치명적인 재앙이 찾아올 거예요. 그러니 그 전까지는 재앙을 대비해보자고요. 그렇게 말은 했지만 결국 배와 근처 캠프에서 나무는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아주 좋은 걸 구했어요. 바로 묘목과 물이 조금 들어있는 물통이었죠. 이번 생존에서는 허기만 채운다고 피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갈증까지 모두 채워야만 피가 회복되는 정말 극한의 생존 환경이죠. 그렇게 파밍을 마친 뒤에 저는 배가 있던 침수 지역을 빠져나와 새로운 생존 환경을 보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나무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는 진흙과 돌로만 이루어진 건물들의 숲이었어요. 물론 이 건물 사이사이에는 저를 생존 끝까지 위협할 익사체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건물을 올라가야 할 일도 생기겠지만 그게 지금은 아니니까 일단 주변에서 나무를 구하려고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나무 제발. 아, 왜 하나도 없는 거야? 아, 나무 없으면 어떻게 살라고.
그렇게 밤이 될 때까지 돌아다녔지만 나무는 구할 수 없었어요. 저는 결국 원래 있던 캠프로 되돌아와서 잠을 청하며 허무하게 하루를 마무리했죠.
그리고 2일차가 됐습니다. 일단 근처에서 나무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원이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 어제 구했던 묘목을 심어두고 자라기 전까지 다시 건물들을 돌아볼 거예요. 이 건물들 사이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아이템이 들어있는 상자와 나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상자가 제가 있는 높이보다 한참 더 높은 곳에 있다는 점이었죠. 다행히도 비교적 낮은 층에 있는 상자를 하나 발견해서 진흙을 캐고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상자에서 특별히 유용한 아이템은 얻지 못했지만 애초에 제 목표는 나무였으니까요. 결국 나무를 손에 넣었고 저는 건물 사이를 좀 더 돌아다녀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 두 번째 상자도 발견했는데요. 이번에는 꽤 쓸만한 장비들과 함께 묘목, 음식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물에 있던 돌까지 캐면서 이틀 만에 생존에 필요한 기본 자원들을 모두 확보할 수 있었어요. 확실히 무기가 있으니까 안심되긴 했습니다. 그렇게 3일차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단검은 공격 속도가 빠르지만 사거리가 짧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죠. 그걸 보완하기 위해 세이버라는 검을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마침 캠프가 있던 자리에 양털이 있어서 양털을 사용해 핸들을 만들고 남은 돌과 합쳐서 세이버라는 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겉부분에서 광석을 파밍하며 마무리했어요. 캔 광석은 구리광석밖에 없었지만요. 그리고 4일차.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어서 이번에는 건물 안쪽을 파밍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앞으로 닥칠 끔찍한 위기를 전혀 알지 못했어요. 건물 안쪽에 사다리가 있었고 이 사다리를 타고 계속 올라가다가 처음으로 익사체와 조우하게 됐죠.
뭐야 저거? 와! 와! 와, 씨!
가장 약한 익사체도 죽으면 폭발해 주변에 피해를 주는 까다로운 녀석이었어요.
잠깐만. 어씨, 나 방금 소름 돋아버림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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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는 정신없이 도망가다가 창문 밖으로 나가버렸고 떨어져 죽는 줄 알았지만 다행히 건물 밑에는 물이 있어서 살았어요.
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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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하지만 익사체들은 끝까지 쫓아왔습니다. 저를 인식하는 범위가 생각보다 훨씬 더 넓은 것 같았죠. 그렇게 겨우 익사체를 따돌리고 끝까지 저를 쫓아온 녀석은 한 마리.
저 자식 하나 정도는? 이 자식아!
짧은 추격전을 마친 뒤에 부서진 다리 위로 올라와서 파밍을 이어나갔습니다. 부서진 다리에서는 석탄을 파밍할 수 있었고 그제야 지역이나 건물마다 나오는 광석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익사체가 아닌 또 다른 작은 위협들도 존재했죠.
어우 씨, 뭐야 갑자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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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좀 나와! 제발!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미치겠네.
하지만 이런 작은 위협은 앞으로의 큰 위협에 비하면 그저 장난 수준의 위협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7일차. 작은 웅덩이 안에 물고기가 살고 있는 걸 발견해서 물고기를 잡으며 식량을 보충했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는 꽤나 평화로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었어요. 익사체들은 어두운 곳에서 특히 자주 출현했지만 건물 깊숙한 곳이나 다리 밑 혹은 밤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매일 저녁마다 주변에 횃불을 설치하고 침대에 누울 준비를 했죠. 그렇게 8일차가 됐습니다. 저는 욕심내지 않고 최대한 밝은 곳에 있는 상자만 털며 조심스럽게 생존했습니다. 하지만 익사체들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었죠.
뭐야, 이거?
지금까지는 본 적 없는 낯선 형태의 익사체였습니다. 괜히 건드렸다가 위험해질 수 있으니 저는 조용히 피해서 이동했어요. 그리고 어느덧 10일차가 됐고 마침내 임시거처로 쓰기 좋은 폐건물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적당히 조금만 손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근처 건물들에서 아이템을 파밍하며 임시거처를 지을 재료들을 모아나갔습니다.
와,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 이후 익사체가 나올 것 같은 공간에 횃불도 설치하고 집터를 다듬으며 조금씩 임시거처를 만들었습니다. 11일차 열심히 모아온 나무를 사용해서 모닥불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 모닥불을 만든 이유는 가방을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아까도 보셨겠지만 인벤토리가 너무 가득 찬 상태였죠. 이런 상황이기도 하고 앞으로 진짜 안전한 지대를 찾아서 계속 여행해야 되기 때문에 가방은 필수였습니다. 이번에 만들 가방은 이끼로 만든 가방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끼를 말려서 단단한 진흙과 섞어 만드는 방식이죠. 놀랍게도 이번 생존에서는 이끼를 구우면 초록색 양털이 나옵니다. 왜인지는 묻지 마세요. 이제 가방을 만들 수 있겠다 싶었는데 가방 재료 중 하나인 빨간색 테라코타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 테라코타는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났어요. 바로 시작 지점에 있던 배의 선체 하단, 그 밑부분에 빨간색 테라코타가 있었죠. 저는 그 기억을 더듬어서 시작 지점의 배를 향해 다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는 길은 정말 험난했어요. 건물 밑에서부터 안까지 모두 익사체로 가득했고 처음으로 인간형 익사체와 조우하게 됐죠. 단순히 석궁을 쏘는 줄 알았지만 공격하는 패턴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얘 내 방패 뚫는데?
뭐야, 포션도 마셔? 죽였다.
엄청 강한 것에 비해서 주는 보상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익사체는 죽여봤자 손해라는 사실을 이때 알게 됐죠. 익사체들은 점점 더 진화한 모습으로 나타났고 저에게 더욱 강한 압박을 가해오기 시작했죠. 그런 익사체 무리를 뚫고 배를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이틀 정도를 이동해서 드디어 배가 있는 건물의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긴 여행 끝에 배의 선체 하단에서 빨간색 테라코타를 구할 수 있었어요. 이거 하나 캐려고 거의 2000블록 가까이 되는 거리를 이동했습니다. 그럴 가치가 있길 바라며 다시 집에 도착했고 집에서 바로 이끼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이끼로 만든 조잡한 가방.
아이템 칸이 27칸이나 더 생겼으니까 앞으로의 여행에서 인벤토리가 부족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때, 내 강하고 멋진 모습이.
아무튼 그렇게 가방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마무리했죠. 그리고 15일차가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홍수 때문에 폐허가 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더 좋은 장비와 안전한 임시거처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구리도 굽고 있죠. 구리를 구워서 바로 구리 세이버를 만들었어요. 데미지가 고작 0.25밖에 차이나지 않지만 돌 세이버보다는 훨씬 낫겠죠? 무기를 준비한 다음에는 바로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오, 오, 뼈가루까지? 이 파밍은 정말 의미 있는 파밍이죠 지금.
잠깐의 물고기 사냥 후 잡은 물고기는 모닥불에 구워두고 앞으로 안정적인 나무 수급을 위해 묘목도 함께 심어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빠르게 자란 나무들만 캐준 뒤에 두 번째 목표였던 임시거처 만들기를 진행했어요. 거처가 될 공간을 다듬고 나무 바닥을 설치한 뒤 사다리로 오르내릴 수 있도록 연결 작업을 했습니다.
나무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이 위쪽하고 아래쪽은 사다리를 설치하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 벽면에 쓸 진흙을 캐서 거처에 벽을 만들어준 뒤에 울타리로 창문까지 장식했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제 거처를 한번 보세요.
아, 확실히 괜찮네. 건축가 누구야 진짜. 겁나 잘 만들었네.
그리고 20일차까지는 상자 파밍도 하고 물고기도 잡으며 생각보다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헉? 레전드. 헉? 레전드.
물론 몇 번의 위기도 있었죠.
오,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미친놈이네 이거. 야, 씨, 들어와. 잠깐만, 쟤 뭘 들고 있는데요? 뭐야 저거 부활 토템이잖아.
다행히 무사히 잡았지만 제가 얻은 건 마땅한 쓸모가 없는 아이템이었어요.
뭐야, 이건 그냥 익사체 똥이네.
그렇게 20일차까지 파밍한 자원으로 철바지와 금물병도 만들었습니다. 이제 더 많은 물을 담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바로 다음날부터 엄청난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21일차. 여러분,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 번의 치명적인 재앙을 기억하시나요? 21일차가 되어서야 첫 번째 재앙이 찾아왔는데요. 그건 바로 정말 거대한 태풍이었습니다. 태풍에 쓸려나가면 그대로 하늘 높이 날아가 버릴 거예요. 그러니 바깥에서 활동은 못하고 거처 안에서만 있어야 하죠. 하지만 이건 저의 굉장한 실수였어요. 거처에 창문처럼 구멍을 내고 태풍이 지나가길 기다리고 있던 때였습니다. 갑자기 몸이 뜨기 시작해서 뒤를 돌아보니 집이 태풍에 쓸려 날아가고 있었어요. 제 거처 곳곳에 구멍이 송송 뚫리고 있어서 뭐라도 하려고 블록을 하나 캔 순간
나 꼈어.
결국 저는 태풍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믿을 수 있는 건 운밖에 없어요. 태풍이 사라지는 그 순간 그대로 땅에 떨어져 목숨을 잃지 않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밤이 될 때까지 태풍은 몰아쳤고 다행히 제 발밑에는 물웅덩이가 있었죠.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습니다. 밤이 됐다는 것은 익사체들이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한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태풍 때문에 너무 멀리 날아와서 여기가 어딘지 가늠조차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밤을 익사체에게 노출된 상태로 계속 버텨야 했습니다. 저는 지금 상황을 돌파하기 위해 제 인벤토리에 있던 여분의 침대를 쓰기로 했습니다. 사방에 익사체가 있으니까 블록을 최대한 높이 쌓고 올라가 잠을 잘 계획이었죠. 그렇게 안전하게 침대를 설치하려는 찰나
오, 미친놈들이야! 오!
불행 중 다행으로 죽지 않고 돌고래의 도움으로 겨우 살아나올 수 있었죠.
고마워, 따봉 돌고래야!
그렇게 저는 물속에서 그냥 아침이 될 때까지 헤엄치며 겨우 버티는 데 성공했습니다.
슬슬 가도 되겠는데?
결국 저는 첫 번째 재앙에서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보는 아침에는 정말 반가웠고 반나절 정도를 돌아다닌 끝에 임시거처에 도착했어요. 다시 마주한 집은 정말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 거처는 못 쓴다고 봐야겠죠. 슬픈 마음을 삼키고 집에서 쓸 수 있는 자재들만 회수해서 다시 안전한 집을 짓기 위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넓고 푸른 호수를 헤엄치기도 하고 거대한 건물들 사이를 가로질러 가기도 하며 집터를 찾는 여행을 계속했어요.
그렇게 30일차가 됐고 저는 건물 사이에 철광석이 박혀있는 아주 신비한 지대를 발견했습니다.
뭐야, 저거 철 아니야? 철이다!
건물 외벽에 사다리를 설치하고 올라가 29일차 만에 드디어 익사체의 위협에서 벗어나 비교적 안전한 환경에서 철광석을 캘 수 있게 됐죠. 철도 어느 정도 캤고 바로 철갑옷과 총을 두 자루 제작했습니다. 하나는 쌍열 산탄총으로 두 발밖에 못 쏘지만 파괴력 하나는 엄청난 총이고 또 다른 하나는 반자동 소총으로 적당한 데미지와 무난한 사거리로 안전하게 익사체들을 잡을 수 있는 총이었죠. 총알을 만드는 것도 생각보다 간단했는데요. 석탄을 활용해 화약을 만들고 그 화약으로 총알까지 제작하면 완성이었습니다. 비록 조잡한 총이었지만 총 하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굉장한 안심이 됐어요. 그렇게 31일차가 됐습니다. 앞으로 어떤 재앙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안전한 집을 짓는 걸 최우선 목표로 삼았어요. 하지만 저번에 진흙으로 만든 집은 태풍에 날아갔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진흙을 구워서 단단한 진흙으로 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모아둔 나무로 모닥불을 만들고 진흙을 구워냈습니다. 이후에는 집을 짓는 데 집중하며 조용한 시간을 보냈죠. 과정은 지루해서 생략하겠습니다. 그 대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집을 완성했을 무렵 또다시 거대한 태풍이 몰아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태풍이 집을 덮치며 다시 저를 삼키려는 듯 했지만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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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이걸로 안심. <gasps> 바로 앞에 태풍이 불어. 우와, 집 날라가요. 집 날라가요. 안돼. 아니, 하지만 단단한 소재로 만들어서 이제 집이 더 이상 날아가지 않는다. 좋았어. 성공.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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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에 진흙 묻는 거 봐. 아야, 잠깐만, 얼굴에 진흙 몇 개가 묻는 거야.
이 주변은 모두 쑥대밭이 되어가고 있었지만 제 집만은 아주 멀쩡하게 잘 살아남았죠. 지금처럼 태풍 때문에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채로 얼굴에 날아오는 진흙들만 빼면 모든 게 완벽했어요. 그렇게 긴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초토화된 근처 지형과 다르게 저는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미쳤다.
근데 이게 또 지나다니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 근처 땅만 조금 다듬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37일차. 여러분, 제가 계속 자원 부족에 시달려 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본격적으로 자원을 캐기로 했습니다. 이 지역의 건물 벽면엔 석탄과 철이 많이 박혀 있어서 건물 꼭대기까지 올라가며 채굴할 계획이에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만한 가치는 충분할 거라고 믿었어요. 그렇게 사다리를 설치하기도 하고 남은 블록들로 계단을 만들기도 하며 이 건물을 한 층씩 공략해 나갔습니다. 중간중간 익사체들의 습격이 있긴 했지만 산탄총 덕분에 쉽게 잡을 수 있었죠.
그리고 드디어 이 건물의 옥상에 도착했습니다. 마치 높은 산에 올라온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곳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니 그동안의 노력이 떠올랐습니다.
와, 경치 봐. 미쳤다. 진짜 높게 올라오긴 했어, 근데.
잠깐의 구경을 한 뒤에는 광물 파밍에 집중했습니다. 확실히 옥상 부분에 광물이 밀집되어 있었어요. 하루 종일 광물 파밍을 한 뒤에 건물에서 내려와 지금까지 파밍했던 광물들로 화약과 총알도 만들고 건물 상자에서 구했던 형판으로 갑옷도 꾸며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쩌면 이곳도 충분히 안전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그건 아니었어요. 건물 안에서는 여전히 익사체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이곳에서의 생활도 충분히 좋지만 저는 모든 위협에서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완전히 안전한 장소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위한 식량과 블록을 챙기고 새로운 생존지를 향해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41일차의 아침이 밝았고 이제 저는 이 거대한 호수를 건너 새로운 지역을 향해 나아가려 합니다. 이 작은 보트 하나에 제 몸을 맡긴 채 물결을 따라 조용히 나아갔습니다. 이 물이 바다인지 아니면 거대한 호수인지조차 알 수 없었지만 그저 앞으로 전진할 뿐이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또 다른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겉보기엔 이전 지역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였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이곳은 바닷물이 모두 말라붙고 온통 소금으로 덮인 기이한 풍경이 펼쳐져 있었죠. 어딘가 신비로우면서도 등골이 서늘해지는 섬뜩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섬뜩한 분위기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곧 이 지역이 단순히 기이한 곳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죠. 바싹 마른 소금 틈 사이로 다이아몬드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오, 다이아몬드.
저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며 이 메마른 지대에서 시간을 보내게 됐죠.
아야, 우마이. 여기서 다이아몬드 풀세트 맞출 정도의 다이아몬드랑 이거저거 캐가면 될 듯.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섬뜩한 분위기가 다시 스며들었습니다. 정말 거대한 익사체의 시체를 마주했거든요. 일반적인 익사체들은 저와 비슷한 크기였지만 이 시체들은 최소 3배 더 커 보였습니다. 총으로도 쏴봤지만 아무런 반응도 없었죠. 이미 죽은 시체라서 그런 걸까요? 가까이서 보니 그 모습은 더 소름돋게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이곳이 익사체들의 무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확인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저는 익사체들의 시체를 뒤로하고 빠르게 메마른 소금 지역을 빠져나와 다이아몬드 갑옷 세트를 맞췄습니다. 조만간 무언가 큰일이 터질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고 있었죠. 하지만 이 근처에도 안전한 지역으로 갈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저는 사방이 물로 둘러싸인 작은 섬에 임시거처를 만들고 다시 돌아다닐 준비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두 번째 재앙이 시작됐습니다. 불길한 소리와 함께 나온 건 바로 저를 향해 다가오는 익사체 무리였어요.
다행히 물에서부터 헤엄쳐 오느라 느리게 오고 있지만 옛날 집이면 모를까 임시거처에서 이 녀석들을 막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죠. 하지만 선택지가 없었어요. 반드시 버텨내야 했습니다. 1차 침공은 겨우 막아냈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었습니다. 이번 밤은 잠을 잘 수 없는 밤이에요. 해가 뜰 때까지 계속해서 막아내야 했죠. 그렇게 익사체들의 지속적인 습격을 버텨냈고 마침내 해가 떠올랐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익사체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남아있는 녀석들은 제가 직접 처리해야 했죠. 아침부터 거의 오후까지 끝없이 몰려드는 익사체를 하나씩 처리해 나갔고 결국 익사체들의 습격도 완전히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 두 번째 재앙도 무사히 넘겼어요. 하지만 이번 일로 이곳이 안전과는 거리가 먼 지역이라는 걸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습니다. 결국 저는 이곳을 떠나 더 나은 희망을 찾아 다른 지역으로 발걸음을 옮겼죠. 그리고 56일차가 됐습니다. 저번 익사체 습격 이후 더 좋은 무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갖고 있던 재료들을 활용해 돌격소총을 제작했습니다. 데미지도 훨씬 강하고 연사도 가능해서 상당히 든든한 무기였어요. 그리고 다음 지역을 찾던 중 꽤 낮은 건물 하나가 눈에 들어왔고 그곳에서 총과 총알을 만들며 거의 바닥난 자원도 어느 정도 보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안전한 장소를 향한 여행을 이어갔습니다. 침수된 건물 위에 간이 캠프를 설치하고 낚시에서 잡은 물고기도 구워 먹었죠. 그렇게 목적 없는 시간들이 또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68일차가 됐어요. 한 건물 옆에서 붉은 숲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곳에서는 그동안 가장 구하기 어려웠던 자원인 나무를 손쉽게 얻을 수 있었죠. 앞으로는 나무 부족에 시달릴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숲이 어쩌면 안전한 장소일지도 모른다는 기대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건 너무 안일한 생각이었어요. 곧바로 그 사실을 깨닫게 됐죠. 눈앞에 있는 건물을 지나 붉은 숲 깊은 곳에 작은 호수에 도착했는데 그 호수 안에는
뭐야 이거? 다 익사체야? 물속에 저거 살아있는 거 아니야?
호수 주변에는 죽은 익사체가 널려 있었고 그 물속에는 익사체들의 근원처럼 보이는 정체불명의 존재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정체불명의 존재들은 처음엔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곧 이들은 자폭하는 익사체로 변이하기 시작했죠. 앞으로 이 녀석들이 제 생존에 큰 위협이 될 거라고 판단했고 저는 이 녀석들을 모두 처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곧 이 숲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한 곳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작은 익사체들보다 훨씬 위협적인 공룡 형태의 거대한 익사체가 모습을 드러냈죠. 그 순간 저는 너무 당황해서 결국 모든 익사체를 처리하지 못한 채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도망치다 보니 붉은 숲에서 멀어진 어느 건물 잔해 지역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곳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기차였어요. 기차가 왜 이런 곳에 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왠지 이 기차가 저를 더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망설임 없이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이내 기차는 출발했고 이미 이어져 있는 철로를 따라 계속 이동했죠. 기차는 바다 위를 따라 길게 뻗은 선로를 지나쳤고 얼마 지나지 않아 눈앞에 넓은 밀밭이 펼쳐졌습니다. 밀밭이 있다는 건 이곳이 홍수의 피해를 받지 않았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지역이 비교적 안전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잠시 좌석에서 내렸는데 기차 밖으로 튕겨져 나와버렸네요. 마침 기차도 이 지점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여기가 정말 제가 찾던 안전한 장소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우선 식량이 부족했던 상황이 떠올라 밀밭에서 밀을 수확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기차가 혼자 움직이기 시작했고 저는 결국 기차를 놓쳐버리고 말았어요.
뭐야, 돌아와요. <laughs> 잠깐만. 아니, 나 버리고 갔는데?
그래도 이곳이 정말 안전한 장소라면 더 이상 기차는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며칠 정도를 이곳에서 보내게 됐습니다. 익사체도 나타나지 않고 정말 오랜만에 평화롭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한 가지 신경 쓰였던 건 이 뒤에 보이는 건물이었습니다. 이미 한 차례 폭풍이 지나갔으니까 폐건물만 남은 게 아닌가 싶었죠. 그렇게 생각하니 이 지역도 안전지역이라고는 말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깊은 고민 끝에 저는 다시 철로를 따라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계속 계속 이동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96일차 열차가 멈춰있는 장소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그곳에선 세 번째 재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번 붉은 숲에서 봤던 공룡 형태의 익사체가 훨씬 더 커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녀석 때문에 기차도 탈선해서 더 앞으로 가지 못한 것 같았어요. 저는 저 녀석을 잡기로 마음먹고 기찻길에 TNT를 설치해 유인하기로 했습니다. TNT가 터진다면 아무리 단단한 녀석이라도 바로 죽거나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 생각했죠. 빠르게 진흙을 캐고 구운 뒤 바로 옆에 있던 건물 잔해에서 캔 석탄으로 화약을 만들었죠. 그리고 진흙과 화약을 합쳐 TNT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TNT를 다시 분해해 다이너마이트까지 만들어냈고 본격적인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철로를 끊고 TNT를 설치한 뒤 다이너마이트 사용법까지 익히면서 마지막 점검을 마쳤죠. 그렇게 저는 공룡의 주의를 끌며 TNT가 설치된 곳까지 전속력으로 달렸습니다.
그래, 와라.
저 거대한 녀석은 산성으로 가득 찬 구체를 던지며 원거리 공격을 퍼부었고 엄청난 속도로 뒤쫓아왔어요.
다행히 폭발이 결정적인 타격을 줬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판단이 맞았던 것 같아요. 녀석은 총알 몇 발 맞고 쓰러졌습니다.
잡았다. 와, 이만큼 터졌는데도 안 죽었던 거야?
그리고 저는 끊어져 있던 철로를 연결했고 드디어 기차는 다시 출발하기 시작했죠. 이제는 정말 이 철로의 끝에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봐야겠습니다. 그렇게 계속 달려서 어느 집 앞에 도착했지만 이곳은 그냥 빈집이었어요. 이어진 철로를 계속 따라가 봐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00일차가 됐어요. 기차는 끝이 없을 것 같던 철로를 따라 이동하다가 어느 꽃밭에 도착했습니다. 파도나 폭풍의 흔적도 익사체도 찾아볼 수 없었고 꽃밭에는 그저 외로이 등대 하나가 있을 뿐이었죠. 바로 이곳이 제가 찾던 안전한 장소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안전한 장소를 찾는 데 성공하며 이번 100일 생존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등대 위로 올라가 불을 켰어요. 아무도 오지 않을 것을 알지만 저는 이 등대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불을 밝히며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어요. 실버 버튼을 받으면 오랜만에 실버 버튼 언박싱 방송이라도 좀 켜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건 그때 가서 커뮤니티에 공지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